오늘 본문 말씀은 12해 혈루증을 앓던 그 여인이 병을 고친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이 병을 고치려고 많은 수고를 했어요. 우리가 병에 걸리면 나으려고 이것저것 다 해보는 것처럼 이 여인도 혈루증에 12해니까 12년 동안 이제 계속 피를 이렇게 쏟는 거죠. 그 일이 있으니까 자기 가지고 있는 건 모든 것을 다 들여서 이제 허비를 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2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26절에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중하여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중해진 이 여인이 이 혈우증을 낫는 게 문제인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 어떻게 해결했냐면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주님 옷자락을 딱 만지니까 그 깨끗하게 그 혈루증이 다 낫게 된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이 혈루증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낫겠다라는 믿음을 주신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나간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기도의 응답을 주셔서 이 혈루증의 여인이 낫게 된 거예요. 기도 응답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거예요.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여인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기도의 응답을 받았고 병에 치유됐는가를 살펴보시면 첫 번째, 12해 동안 가진 것을 다 허비했어요. 보시면 아까 우리 읽었지만 26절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던 차에. 12년 동안 혈루증 때문에 고생을 했어요. 의사는 의사대로 다 찾아가 봤어요. 잘 고친다는 사람, 실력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무조건 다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찾아갈 때마다 돈을 들었겠죠. 교통비도 들었고 이 지방만 있는 게 아니니까 저쪽 지방에 있다 그러면 저쪽 지방까지 찾아가고, 또 뭐 우리 수원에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서울에도 찾아보는데 서울에 말고도 저 지방에 있더라, 뭐 제주도에 있더라 그러면 제주도에 가면 낫겠다 그러면은 뭐 비행기 타고 가잖아요. 그래서 다 했는데 병은 더 심해지고 또 돈은 돈대로 다 치료하려고 마음 먹으니까 병은 병대로 다 치료하지 더 중해지고 더 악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옷자락을 한번 딱 만났는데 깨끗하게 치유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집을 보면 설계도가 있잖아요. 집에 문제가 생겼어요. 설계도를 찾아보면서 어디가 여기가 문제가 있네. 그러면 이제 문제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그 조치를 하잖아요. 우리 저희가 이제 저기 아파트 사는데 아파트에 이 흔들리고 막 이게 좀 벽에 금이 가고 막 이러니까 그 뭐라 그러죠? 자치회장들이 막 모여서 그 이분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모여서 막 의논하더만 공사하는데 맡겼어요. 그랬더니 이제 보고 막 검사를 하더만 나중에 이제 설계도를 보고 뭘 조치를 하냐면 그 지하에다가 이 쇠 기둥 이러한 거를 이제 몇 개 이렇게 밑에다가 쫙 심더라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래 보강을 하는 거죠. 이게 축이 이렇게 약하면. 그것처럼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아시죠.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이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해결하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때 의사를 보내서 치유하실 때도 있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능력으로 치유하실 때도 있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 만나게 하셔서 그 일을 해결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해결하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도 예수님이 질병을 고치시는 줄 알고 예수님께로 모르게 예수님 뒤로 갔어요. 오늘 5장 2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모르게 뒤로 갔는데 5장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뒤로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한번 듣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 여인이 예수님 뒤로 갔어요. 그런데 뒤로 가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단지 그냥 옷자락만 만졌어요. 예수님, 나 12년 동안 혈루병에 걸렸습니다. 돈도 다 날리고 지금 다 빈털터리가 됐어요. 그리고 많은 의사를 만났는데 해결이 안 돼요. 그 얘기를 다 한 게 아니라 그냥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내가 옷자락만 만져도 치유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뒤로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아무 말도 안 하고 만졌어요. 그랬더니 그 병이 치료되었어요.
예수님은 그 여인이 무슨 병인지도 몰랐어요. 그럴 때만 치료됐어요. 그래도 사람이 병 고칠 때 그 무슨 병을 알아야 하잖아요. 저 사람은 무슨 병이다. 그 병을 알아야 치료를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이 여인이 무슨 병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여인이 뒤에 와서 만졌는데 치유가 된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아시죠. 그리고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러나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가야 돼요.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모든 것. 우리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고 힘든 일이 있고 그런 일이 있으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이 여인처럼 그런 마음을, 아 이제 포기, 나 할 만큼 다 했어, 난 돈도 다 하고 나 시간도 많이 들였어, 난 12년 동안 했어, 이제 포기해. 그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이 옷을 만졌어요. 세 번째, 이 여인이 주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그랬더니 5장 27절에 있는 것처럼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예, 손을 댔어요. 이렇게 딱. 근데 왜 이 여인이 예수님의 말하지 않고 그 옷자락에 손을 댔을까요? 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인의 이 유출병은 이 혈루증이잖아요. 혈루증은 부정한 병이에요. 부정한 병. 레위기 15장 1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레위기 15장 19절 말씀을 보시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러니까 이 여인과 접촉을 하면 부정해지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부정해지는 거예요. 여인이 만지는 사람 누구나 다 부정해져요. 그러니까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어요. 옷자락을 만졌어. 그런데 예수님이 여인을 치료하지 않으면 예수님도 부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조용히 가서 이렇게 싹 만진 거예요. 다른 사람 만지면 부정해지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 여인이 치료를 받는 거예요. 치료를 받으니까 예수님이 부정해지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율법을 이기는 거죠. 예수님의 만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일, 이 여인처럼 해결되지 않은 그 일들이 있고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여인의 마음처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고, 내가 주님한테 손을 대면 병이 낫겠다, 주님께 내가 의지하면 주님께서 역사하실 거다, 주님께 내가 이걸 의지하고 나가면 주님께서 치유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래야 치유받는 거예요. 그래야 해결되는 거예요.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유출병, 이 혈루증은 뭐 유출병이나 혈루증이나 같은 게 피가 나오는 게 다, 유출은 피가 나오는 거죠. 뭐 피가 나온 게 있는 거 그 얘기하는 건데, 이 혈루증은 이 여인에게는 치유되지 못할 그 사건이었어요. 얼마나 수고했냐면 우리가 아까 읽었던 것처럼 12년 동안 돈을 들인 거예요. 12년 동안. 의사들 다 찾아가 봤죠. 하고 싶은 거 사람들이 잘한다, 이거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은 회복될 것이다, 저 사람은 저 고칠 수 있을 것이다 얘기하는 모든 사람을 다 만난 거죠. 그 기대를 했을 거 아니에요. 야, 저 사람 잘 고친대, 저 사람 진짜 저 사람 때문에 다 치유받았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한테 가서 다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그리고 치료를 받았어요. 별의별 치료를 다 얘기했죠. 뭐 자연치유법, 또 뭐 그 당시에 할 수 있는 뭐 수술, 그 다음에 약물 치료, 뭐 모든 있는 치료는 다 해본 거죠. 그런데 그 여인에게 소문이 들린 거예요. 어떤 병인도 예수님께서 치유하셨다. 그렇게 하나님께 믿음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려고 하면 가능성이 없는 것에 믿음을 주시는 거죠. 야, 뭐 예수님의 손 대면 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날 것 같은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그런 마음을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 기도하려고 기도해야겠다는 마음, 그 마음을 여러분 주시면 그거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려고 하는 계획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그래서 오늘 여인처럼 믿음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손을 댔을 때에 주님이 치유하시고 주님이 응답하시는, 그래서 주님의 응답을 사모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